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신하야리가미 쓰리를 시작해 볼 건데, 제가 이거 투를 했었던 게 아마 어, 기억이 틀리지 않았다면 십육 년인가 십칠 년 정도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아, 솔직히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거 이 편, 이 전작을 되게 재밌게 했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직 되게 재밌게 했었던 기억이 남아있어요. 일 화, 아, 일 화라고 해야 되나? 일 챕터? 아무튼 첫 번째 챕터, 뭐 두 번째 챕터, 그렇게 해서 한 네 번째 챕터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다섯 번째인가? 뭐 아무튼 첫 번째 챕터는 상당히 괴기해서 조금 무서운 느낌이 있었고, 근데 뒤로 갈수록 뭔가 좀 괴기는 괴기인데 약간 코믹한 느낌도 있고 어쨌든 오컬트 느낌이 나서 좋았어요, 전체적으로다가. 그 왜 옛날에 우리 저 어렸을 때쯤엔 그런 얘기들도 있었거든요. 그 외계인이 쳐들어오면 남산타워가 반으로 갈라지면서 거기서 뭐 로봇 몸통이 나오고 국회의사당이나 한강에서 로봇 뭐 그 다리가 나와가지고 둘이 합체를 한다, 막 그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저 어렸을 때는 뭐 그때는 이제 밤 열두 시에 학교 가면은 이순신 동상이나 <laughs> 세종대왕님 동상이 저벅저벅 일어나, 아 뭐냐, 움직인다, 그런 썰도 있었던 시기니까, 시대니까 뭐 아무튼 그래서 신하야리가미 투의 그런 파트들을 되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되게 좋아했었어요. 되게 재밌었거든요. 골 때리잖아. 뭐 아무튼 어쨌든 이제부터 이제 삼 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 편 같은 경우도 이 편이랑 일 편이랑 다 같은 주인공입니다. 얘 이름이 뭐였는지는 정확히 까먹었는데 호조 사, <clears throat> 호조 사키였나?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고, 남자 주인공 그때 리젠트 머리 걔는 약간 여성스러운 이름이었는데 세나? 이치젠 세나? 대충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아. 나머지 주변 인물들은 이름은 까먹었고, 그 약간 검시관 누나 같은 분은 되게 조금 육가, 육감적인 몸매 소유자 같은 느낌이었어. 뭐 아무튼 간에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했었던 그 게임의 이 후속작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사운드가 이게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소리를 쭉, 아이고야, 너무 커졌다 갑자기. 어, 이 사운드가 상당히 괴기해요. 제가 되게 오랜만에 해보는 니혼이치 게임이네요. 음, 엑스트라랑 시나리오 선택은 당연히 막혀있고, 지금은 나중에 뭐 챕터를 진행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면 풀리겠죠? 음악을 이 정도로 할까?
보통 속도로 가죠. 자동 진행 어차피 할 생각 없으니까. 어, 저장을 또 따로 해야 되나? 아, 옵션 버튼이구나. <clears throat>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개인적으로. 어? 이거는 이름 그대로 가야지. 이름을 바꿀 필요가 없어요. 물론 이름을 바꾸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작에서 얘 이름을 당연히 호조 사키로 했기 때문에 안 바꾸겠습니다. 어? 이 음악 똑같다. 이 음악 전작에서도 나왔던 거야. 서군의 승리다? 그렇게 대답했답니다. 일본에 온 독일군 참모가 말이죠. 아, 독일 동군 서군에. 여기 S벌판 전투의 병력 배치도를 보더니요. 손님도 알다시피 실제로 승자는 동군 도쿠가와 이에야스였잖아. 아, 아, 그 동군 서군이에요? 일본 전국시대에? 아, 그래서 일본 장교들은 서군이 패주했다고 전했죠. 처음엔 그럴 리가 없다며 반박하던 참모도 고바야카와 히데아키가 배신했다는 말을 듣고서야 납득했답니다. 전략과 정치는 다른 문제라나 사실이 아니다. 역사소설가가 날조한 거다. 그런 말도 있지만요. 믿고 말고는 자유. 도시괴담 같은 이야기죠. <laughs> 어? 에프오에이에프 데이터베이스. 그래, 요런 이름이 있었던 것 같아. 아, 전문 용어 나오면 파란 색깔인가로 표시해주고 버튼 누르면 뭐 나온다. 그거지 않나? 어, 아니네. 그냥 입수였네요. 세모 버튼을 눌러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하면 언제든 확인할 수 있다. 파일 넘버 원 도시괴담. 도시괴담이란 일상에서 발생한 실제 이야기로서 그럴듯하게 말로 전해져 온 구전의 일종이다. 도시괴담은 매우 애매한 개념이며 구체적인 내용은 괴담과 비슷한 소문이나 역사, 정치에 관한 어두운 소문, 심지어 기업, 유명인의 소문 등 여러 갈래에 걸쳐있다. 작금에서는 괴담의 동의어로서 사용되는 겨-, 사례가 많다. 도시괴담은 많은 사람들에게 말로 전파되며 일본의 도시전설 제일 호로 알려진 입, 입 찢어진 여자에 관한 소문도 기후현에서 발생하여 순식간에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그 결과 경찰차가 출동하거나 집단 하교하는 학교가 나타나는 등 그 영향력은 헤아릴 수 없었다. 약 반년 정도 만에 입 찢어진 여자의 이야기는 종식되었지만 이 소문은 자위대가 구전의 전파 경향을 알아보기 위해 진행한 실험이었다는 도시전설도 존재한다. 이 입 찢어진 여자, 아, 이 도시괴담을 설명하면서 예로 들었던, 예시로 들었던 입 찢어진 여자 얘기는 이 삼 편의 전작인 이 편에서 나왔었죠. 아닌가? 일 편에서 나왔었나? 모르겠다. 기억 안 나요. 아, 근데 이 편 맞는 것 같아. 이 편에서 나왔었어. 맞아, 맞아.
데이터베이스는 이백여 개 이르며 진행 방식에 따라 등록되지 않는 용어도 있다. 사실이 아니다. 역사소설가는 날조한 거다. 똑같은 얘기를 세 번째 반복합니다. 허허허. 도시괴담하면 역시. 그런데 손님은 아세요? 건너 건너 친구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S벌판에서 유령이 나온답디다. 당연히 패잔병이나 사무라이 그런 건 아니고 전쟁터였으니 그럴 수도 있겠지만요. 정말 뜻밖에도 군인 유령이래요. 아이고. 원래 그 근방에는 육군, 일본군의 화약고가 엄청 많았대요. 도카이도 근처라 교통편도 괜찮고 민가가 적어서 보관하기 적합했다는 이유로 말이죠. 나중에 그 자리에 유원지가 들어섰거든요. 결국 경영부진으로 망해서 없어졌습니다만 그런 연유로 유원지 폐허에 군인 유령이 고장난 라디오 마냥 뚝뚝 끊기는 유쾌한 음악이 흐르는 유원지, 그곳에 총을 들고 우두커니 서있는 군복 차림의 군인. 도망치려고 하면 검은 그림자로 변해서 쫓아온다는데 유원지의 군인 유령이라니 정말 생뚱맞고 웃기지 않습니까? 이런 제가 너무 겁을 줬나요? 미안합니다. 저도 모르게 혼자서 계속 떠들어대는 나쁜 습관이 있어서 아유, 미안합니다. 손님 도착했습니다. S벌판이에요. 손님 어디 안 좋으세요? 어이구야. 뭘까? 귀신인가? 어? 아, 에이, 너무하시네. 도시괴담은 좋아하면서 겁도 많아. 아, 아, 아이고, 덜미를 잡히셨네. 아유, 아, 아이젠세나였구나. 이치젠이 아니라. 어, 아이젠세나. 야, 오랜만이다, 야. 괴이수사팀이었나? 뭐였지, 얘네가? 놓치는 거야? 아, 그 반장님 같은 그분. 아, 신타로, 그래. 저런 애 있었어. 신타로가 오른쪽에 있는 애. 고케츠? 이름이 고케츠였나?
공경해야 할 이유가 두 가지나 되는데 공경 따윈 안 하죠. 역시 세나야. 근데 사키 약간 생긴 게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똑같나? 흠. 알다시피 유명한 전쟁터다. 덕택에 여름에는 전국에서 담력시험이랍시고 장난치러 오는 녀석들이 끊이질 않는단 말이지. 담력시험. 사람이 공포를 느끼는 장소로 가서 배짱을 시험하는 행사를 말한다. 예전에는 무가에서 아이의 담력을 단련하기 위한 목적으로 오전 두 시경에 묘지나 울창한 숲과 같은 공포심을 느끼는 장소에 보내던 것이 시초로 여겨진다. 그 풍습이 현대까지 이어져 내려와 여름하면 생각나는 이벤트로 정착하게 됐다. 담력 시험 자체는 적절한 배려가 없으면 범죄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천십칠 년에는 폐허가 된 여관에 담력 시험을 위해 들어간 남녀 고등학생 아홉 명을 서류 송치한 사례도 있다. 상기 사례에서는 경범죄법이 적용됐으나 경우에 따라서는 건축물 침입죄가 적용되기도 하고 또한 범죄가 아니더라도 중대한 사고를 일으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담력 시험을 할 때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 근데요, 다 좋은데 나 브금 좀 줄입시다. 그러니까 너무 막 무섭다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커. 귀 아파. 그치, 대개는 믿지 않겠지. 근데 얘네는 일단 가봐야지. S벌판의 어떤 파출소에서 근무했던 사람은 요절한다. G현경에서 그런 소문을 여러 차례 들은 적이 있다. 얼룩? 저기 어디 얼룩이 있어? 어깨 축지? 안 보이는데? 아, 어? <laughs> 저 얼룩은 너무 이상한데요? 도시괴담이란 인간의 마음이 만들어낸 괴물이다. 인간은 상상하는 동물이다. 저 어둠 속에 무언가가, 저 얼룩은 원래 사람이었다. 샤워하는데 등 뒤에 누군가가? 다수가 상상한 것은 공감을 얻는다. 따라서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소문이 생겨나고 과장되며 이윽고 도시의 괴담이 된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괴담 블라블라. 어? 벽장 속? 당... 아이고, 야, 빠르다. 야, <laughs> 못 읽겠다, 야. 어, 야, 요거 오프닝 잘 만들어놨다. 아, 신타로. 아, 맞다. 이미 신타로. <laughs> 그래서 나 옛날에 제 성 가지고 장난쳤어. 그래, 이 누나. 미치코 누나. 점이 매력적이었지.
둘이 처음에 되게 티격태격했어. 투캅스처럼. 근데 또 이 다섯 명이야? 그러면은 이 편 마지막에 그래 얘 나와야지. 이 왕자님 같이 생기네. 새로운 괴사건을 수사하라. 틈새녀. 오, 악마의 인형. 오, 인간 스튜. 어? 양면 스쿠나? 그건 뭐야? 아, 이번 에피소드 네 개야? 지난번에도 네 개지 않았나? 마지막에 그 다섯 번째가 있고. 과학인가 오컬트인가. 이 게임이 매력적인 게 이거예요. 내가 루트를 선택해서 갈 수 있어. 그게 너무 즐거웠어. 나 그래서 루트 그때 다 봤단 말이야. 아, 근데 루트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 바뀌기도 해. 그게 너무 좋았어. 영화 감상, 오프닝 무비를 감상했다. 도시괴담은 인간의 마음이 만들어낸 괴물이다. 인간은 상상하는 동물이다. 저 어둠 속에 무언가가 도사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샤워를 하고 있을 때 뒤에 누군가가 있을지도 모른다. 저 얼룩은 한때 인간이었던 존재의 말로일지도 모른다. 많은 사람들이 상상한 것은 공감대를 형성하게 된다. 그런 고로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는 소문이 생겨나고 과장되어 마침내 도시의 괴담이 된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괴담이 아니다. 프랑스의 소설가 쥘 베른은 이런 말을 남겼다. 상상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실현할 수 있다. 이 말은 인간에 대한 희망이자 동시에 저주이기도 하다. 당신이 상상한다면 그것은 언젠가 반드시 현실로 다가온다. 지금 이 자리는 아니지만 어딘가에서 반드시. 인간의 심리가 만들어낸 괴물이 누군가를. 오, 좋아. 그럼 여기서